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안 되겠다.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제가 구출해드려야 됩니다.
아닙니까?
<laughs>
출동! 하!
제발 오지 마십시오.
여기 사람
진짜 이상합니다.
괜찮습니까?
진짜 부담스럽게 생겼습니다, 님.
지금 얼굴 비하하시는 겁니까? 부담스럽게 생겼다?
아, 저 이 사람이랑 같은 생활관 있기 싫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사람 차별하시는 겁니까?
바꿔주십시오. 거의 전남친입니다, 이 사람.
안 되겠, 다시 돌아가야겠습니다.
<laughs> 빨리 가주세요.
그러면은 방금 배웠던 군 기본 예절 세 가지 뭐 있었는지 한번 말해봅니다.
약육강식.
거수경례.
거수경례, 복명복창.
세 가지 뭐 있었?
아, 저 사람 목소리가 너무 커. 3대 천왕?
3대 천왕입니까? 군 조교가 3대 천왕이라고 교육을 했습니까?
3대 천왕. 아니, 3대 천왕이라면서요.
3대 천왕 실시.
<laughs> 네.
자, 분대장 훈련병은 그 4번 훈련병과 자리를 바꾸도록 합니다. 분대장 훈련병이 중앙에 위치해야 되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Hi.
아씨.
자, 여러분들
그렇습니까?
오른쪽 구름은 약간 새우튀김님을 닮았네요. 맛있겠다.
그런 것 같아요.
훈련병, 분대장 훈련병 부동 자세 유지하라 했습니까?
예, 1번 훈련병 밍턴!
안 했습니까?
됐습니다.
자, 개인의 책임은 연대 책임입니다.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5번 엎드려.
예?
예? 예, 뭐라고요?
엎드려!
아, 진짜 엎드려.
엎드려!
5번
오빠?
예, 5번 훈련병 동동쿤!
하나, 둘.
전우야! 제대로 하자!
3번 훈련병 나 좀 살려줘. 3번 훈련병 나 좀 살려줘. 훈련병.
저건 구해줘야 되지 말입니다.
5번 엎드려!
저거 무시하.
엎드려!
지금 3번 훈련병이 제대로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잠시만요. 닉네임 좀 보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5번 훈련병
5번 훈련병 동동쿤!
하나에 내려가면서 전우야!
내가 이 분대의 탱커입니까?
하나야! 둘! 제대로 해라! 5번 훈련병
예! 부르셨습니까?
마음에 안 드는 훈련병 있습니까?
있습니다.
5번 훈련병 너 마음에 안 드는 애 있어.
이게 뭐야?
5번 엎드려. 5번 엎드려!
엎드려!
본 조교가 행하는 이 훈련이 장난 같습니까?
아닙니다.
하나에 내려가면서 정신
<laughs> 정신
차리겠다. 둘.
차리겠다.
20311입니다. 자, 갖고 돌아가도록 합니다.
알겠습니다. 20311.
그냥. 자, 3번 힘듭니까?
힘듭니다.
자, 바로 자, 일어설 수 있도록 합니다.
<laughs>
네?
저 부가 비차님 병원입니까 혹시 오늘?
모르겠습니다. 가는 걸 보니 배문하시나 봅니다.
가는 거. 그런가 봅니다 지금.
뭐야, 왜 있어?
오늘 어떻습니까? 6번 훈련병은 방독면이 참 이쁩니다. 자, 어디서 준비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주 좋습니다. MTG 가스가 발포될 겁니다. 자, 여기서 MTG 탄이 뭔지 알고 있는 훈련병 있습니까?
메가 튼튼 가스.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누굽니까?
마지막 구호 누가 보셨습니까 지금?
3번 훈련병입니다. 제가 봤습니다.
5번 엎드려. 사격 개시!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닙니다. 빵빵빵빵 빵.
어휴, 저 뭐야. 굉장히 무서운.
저기
<laughs> 너무 무서워요.
5번.
5번 훈련병 나니맨 봅니까 지금?
훈련병 웃습니까?
아닙니다.
6번 훈련병.
6번.
6번 훈련병 엎드려.
죄송합니다.
2번 훈련병 반가워. 나는 학이야.
마이크 음소거하지 않습니다.
음소거 마이크 아닙니다.
2번 엎드려. 왜 안 엎드려? 왜?
잠시
누가 돌아보래? 누가 돌아보래?
여기는 엎드려야 됩니다. 왜냐면 앞에 고양이가 있지 말입니다.
빨리 엎드려.
앞에 근데 부동자세
엎드려. 말 그만하고 엎드려. 말 그만하고 엎드리라고.
말이 많습니다. 말이.
아, 죄송합니다. 트래커가 앞에 있어서 엎드리면 튀지 말입니다.
알겠어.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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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그냥 가만히 있어. 말하지 마. 2번 그냥 가만히 있어. 말하지 마. 3번 훈련병, 3번 훈련병 내 말이 안 들려? 대답해줘. 3번 훈련병 대답해줘. 대단하고 이걸 버티다니. 2번.
하나 생각.
네. 아, 네, 2번 훈련병 왕꿈틀이. 왕꿈틀이.
2번, 2번.
환자 발생! 환자 발생!
2번
환자 발생! 환자 발생!
환자 발생! 2번 훈련병? 2번 훈련병 일어납니다. 2번 훈련병 일어납니다.
환자 발생! 건강 괜찮습니까?
여기도 환자 발생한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까? 안 다쳤습니까?
정신 차립니다, 훈련병.
환자 발생!
환자 발생!
환자 발생!
구급법에 구급법에! 뺨 때리지 마!
2번 훈련병 빨리 열심히 해. 구급법 실행해.
인공호흡, 인공호흡, 인공호흡.
2번 훈련병 딱따구리입니까? 2번 훈련병 딱따구리입니까?
2번 훈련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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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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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2번 훈련병 기준.
기준. 왕꿈틀이 기준. 아, 아닙니까?
2번 엎드려. 엎드려. 아니 그렇게 엎드리지 말고. 2번. 아니 2번. 아니 그렇게 엎드리지 말고. 아닙니다. 2번 일어나도록 합니다. 이게 총기 소리입니까?
5번.
더 크게, 더 크게.
소리 내면서 쏩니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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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빵! 빵!
4번.
빵! 빵!
비트 쏘지 않습니다.
4번 훈련병 마이크 나간 것 같습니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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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1번 훈련병.
1번 훈련병.
본 조교가 뺑기치다 걸리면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뺑기 안 쳤습니다. 엎드렸습니다. 이미 땅, 땅, 땅.
다시 다섯 발 격발. 더 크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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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더 크게.
빠르게 하고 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뭡니까?
그러면 왁 엔터테인먼트의 로고 같습니다.
이거는
자, 그 2번 훈련병 할 수 있습니까?
1번 훈련병 양 할 수 있습니다.
2번 훈련병 대답은 양으로 합니다. 알겠습니까?
양.
2번 훈련병.
양.
2번 훈련병.
개똥아 입꼬리 내려. 개똥아 입꼬리 내려.
양.
PT8번 준비.
준비 자세를 너무 천천히 한 것 같습니다.
6번.
예, 알겠습니다.
엎드려. 6번 엎드려. 난 죄송합니다.
질문은 질문 시간에만 하면 알겠습니까?
냥.
3번 다리 올리고 있어.
꾸앙꾸 언젠간 담근다.
4번 다리 안 올려.
좋습니다.
4번 다리 펴. 4번.
꾸앙꾸 언젠가 담근다.
6번 훈련병.
고양이 냥.
사단장님 욕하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냥.
양.
2번 훈련병.
유격훈련 끝났기 때문에 냥으로 대답하지 않아도 됩니다.
2번 훈련병.
네.
2번 훈련병 왕꿈틀이.
그게 아닙니다. 다시 2번 훈련병.
야, 개똥아.
냥.
유격 끝났습니다.
이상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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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유격 끝났습니다.
너 저기가 있어. 너 저기가 있어. 2번 훈련병 호응해주지 않습니다.
그 본 조교가
너 절로 가. 아, 시끄럽다.
언제 딸기짱 싫어한다 했습니까?
절로 가. 해명하지 마. 해명하지 마. 절로 가.
아, 자, 훈련병들 주목합니다. 둘 다 좋아하는데.
야, 너 진짜 나 전역하면 고생 좀 해라.
아무래도 알맹이가
그 딸기짱 파파가 저인 건 혹시 아무도 모르신? 죄송합니다.
애가 있었어요?
34입니다. 의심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충분히 있을 나이입니다.
주모.
뭐
1번 훈련병.
아버지는 위대하다.
1번 훈련병.
누가 셀카 찍으래? 엎드려. 엎드려. 자, 그러면 이제 퇴소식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1번 엎드려. 자꾸 조교 말하는데 말할 겁니까? 자, 주목, 주목.
주목.
누가 일어나래? 누가 일어나래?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자,